할렐루야. 오늘은 2025년 2월 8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저희 향기나는 빨간 버스 성령의 검 선교는 주말도 아량없이 힘차게 칼갈이 선교하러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벌말교회를 찾아왔습니다. 하나님이 기증해 주신 귀한 지구를 타고 지구를 돌면서 칼갈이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일 추운 날씨, 이 날씨에도 우리는 하고 있는데 차에서 딱 내리니까 와, 교회 앞에 신기한 것이 있네요. 사랑의 쌀독, 24시간 쌀독이 있대요. 이 쌀은 열면 누구든지 가져가서 먹을 수 있도록 준비해 놓은 쌀독이네요. 와, 목사님과 사모님의 사랑이 느껴집니다. 타국인들, 그리고 혹시 추워서 식사 못하는 분들에게 언제든지 가져가서 드시라고 쌀독이 준비돼 있고, 와, 교회가 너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삶의 자리, 이곳에 들어오는데 와, 정말로 교회가 아담하고 너무 예쁩니다. 그런데 특별히 눈에 들어오는 게 있네요. 여기에 와, 자랑스러운 우리 교회 주역들이라는 이것이 무엇인지 화전벌말교회. 와, 근데 평소에 듣던 목소리가 있네요. 할렐루야. 반백윤 선교사님, 아니 토요일 날 이렇게 좀 쉬지, 뭐 주말에도 칼갈이 선교하러 오셨나요?
한 2달 전부터 마을 목회를 하고 계시는 목사님들이 초청해서 저희들은 이제 성령의 검 선교를 불렀기 때문에 저희들 왔습니다.
네. 와.
저희들 가는 곳에는 날씨도 아무 필요도 없고 하여튼 하나님만 있습니다.
이번에는 통합 측에 있는 마을 목회라는 이름으로 목회를 하시는 8개의 교회 초청해서 왔는데 마을 목회의 주인공이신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 할렐루야. 목사님 사모님 반갑습니다. 와, 우리 왔다고 저 귤이랑 고구마랑 맛있는 차랑 눈물이 나오려고 하네요. 생활상에 감사합니다. 목사님, 대한민국에서 마을 목회 위주로 정말로 그 마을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명을 감당해야 될 한국의 목회자들인데 우리 목사님이 마을 목회의 원조 같아요.
네.
제가 보니까 어떤 뜻으로 목사님 마을 목회를 시작하셨나요?
네, 제가 이 교회를 개척하면서 저는 선한 손을 펴 교회를 교회되게 하라.
네. 아멘.
목회 철학을 가지고 시작을 하면서 교회 이름도 어떤 이들은 촌스럽다, 화전 벌말교회가 뭐냐, 교회 이름도 좀 세련되게 지어라 그러지만 교회는 마을에서 마을 사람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고 그들에게 소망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촌스럽지만 마을 이름 따라서 화전벌말교회라고 그렇게 이름을 짓고 마을 이장도 4년을 하고 주민자치위원장도 4년을 하고 위원이나 고문이나 또는 뭐 축제, 마을 발전위원장 이런 것들도 하면서 저는 마을 주민과 완전히 동화돼서 그렇게 목회를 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아멘. 네. 네. 와. 와. 네. 네. 네.
그래서 주변에 있는 목사들에게도 뭐 성경 보고 기도하고 이런 것만 열심히 내지 말고 50%는 마을에 가서 주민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전도하라 그렇게 권하고 있고요.
네. 예. 네. 아멘, 아멘. 예.
그 결과로 이렇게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자립을 하고 뭐 이렇게 지역사회에서 좋은 소문이 나는 그런 교회가 되는 것을 자부심을 가지고 목사님들에게 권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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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네. 아멘. 그럼 사모님하고 데이트하러 갈 시간도 없었겠네. 사모님이 반대하고 그러지 않으셨어요?
네.
안 했습니다.
아, 그래요, 사모님.
<laughs> 네, 무조건, 무조건 같이 지지합니다. <laughs>
아멘. 두 분이 너무 닮으셨습니다. 정말로 감사하고 한국 교회가 제가 보니까 앞으로 정말 코로나 이후에 전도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지 마시고 마을에 들어가서 뭐 아파트 문을 안 열어준다 그러지 마시고 정말로 사랑으로 다가가면 맞이 안 해줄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칼갈이 선교가 가서 함께 칼을 갈아드리고 가위, 낫, 도끼를 갈아드리니까 다 들고 나오면서 마음문을 열렸는데 저희들이 100교회 이상을 다녀봤는데 우리 화전벌말교회 목사님처럼 이렇게 목회를 하시면 하나님께서 다 모든 한국에 믿지 않는 분들이 다 예수를 믿을 것 같습니다. 목사님 정말로 감사하고 그동안 많이 힘드셨는데 하늘나라의 상급으로 하나님이 채워줄 줄 믿습니다.
네, 더 관심 있는 분들은 대전 극동방송 더 미라클 10화 10번째 얘기에 제 마을 목회 간증이 나가거든요.
아멘. 네. 아, 그러셨구나.
참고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와, 너무너무 고맙고 교회도 너무너무 아담하고 오늘 저희들 힘차게 칼, 반백윤 선교사님 열심히 칼 갈아주실 거죠?
할렐루야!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전국 방방 곳곳.
사랑하고 축.